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급전이 필요하지만 대출은 부담스럽고 빌릴 곳도 마땅치 않다면 정말 막막하죠. 이런 상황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? 신용카드 단기나 장기 대출을 이용하면 최대 연 이십 퍼센트가 넘는 높은 금리가 적용됩니다. 카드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생각보다 큰 금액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죠. 게다가 이런 대출은 신용 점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소액이라도 대출을 받으려면 소득증빙, 재직증명서 등 다양한 서류가 필요하죠. 시간도 걸리고 절차도 번거롭습니다. 하지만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 현금화 방식은 이런 복잡함 없이 간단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신용카드로 백화점 상품권이나 모바일 상품권을 무이자 할부로 구매한 뒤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. 한 번에 목돈을 받아 쓸 수 있고 갚을 때는 무이자 할부로 나눠 갚기 때문에 부담이 적습니다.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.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니라 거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떨어지지 않고 카드 사용 한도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신용도 걱정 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이죠. 룰루티켓에서는 전문 상담원이 배정되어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절차를 하나씩 안내해드립니다. 카톡이나 전화 한 통이면 누구나 간편하게 상담을 시작할 수 있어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온라인 플랫폼에서 상품권을 무이자 할부로 구매하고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이를 매입하면 바로 현금으로 전환됩니다. 전 과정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빠르고 편리하죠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허가받지 않은 불법 업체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과하게 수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업체를 이용하면 사기는 물론 신용카드 정지나 신용하락 등 심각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. 룰루티켓은 정식 등록된 업체만을 연결해드리며 안전하고 투명한 절차를 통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처음이더라도 걱정 마세요. 간단한 절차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. 현금이 급할 땐 이제 대출보다 똑똑한 방법을 선택하세요. 부담 없이 안전하게 룰루티켓이 도와드릴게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